네, 안녕하세요. 골든보이입니다. 최악은 면한 것 같아요. 사실 오늘 더 떨어질 줄 알았는데, 예, 시작도 안 좋았군요. 다행히 그래도 최악은 면해서, 제법 크게 4.3% 반등했습니다. 10만 9,100원까지 갔고요. 물론 수급도 양매수 들어왔고요. 네. 일단은 뭐라고 할까. 대기 뭐라고 하죠? 굉장히 좀, 하여튼 저점의 어떤 징조는 보이는 것 같아요. 예, 그건 보인 것 같고요. 맞습니다. 저점의 징조는 보인 것 같고, 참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쉽지는 않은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보면 양매수가 들어왔고요. 주봉도 2주 연속 음봉이었는데 이번 주에는 여하튼 간에 아랫꼬리가 긴 양봉이었고, 주간 수급도 여하튼 개인이 현재까지는 좀 하는 걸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결국 이 종목은 수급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혹시 요 가격대에 10만 5천원 이하에서는 확실히 싸다는 그런 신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가격대가 워낙 두텁기 때문에. 네, 흐름이 어떻게 갈지 몰라요. 네. 바로 치고 올라갈지 쌍바닥을 찍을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그 흐름을 도저히 알 수가 없고, 예, 지금 이미 많이 무너진 추세라서, 예, 추세는 많이 무너진 거 맞아요. 예, 이미 많이 무너진 추세인데 역시 예상대로 121선, 예, 121선은 견고합니다. 네. 일단은 그쵸. 예. 이거 상단도 좀 약간, 상단도 이게 보다시피 상단은 사실 미끄러지는 추세예요 지금. 네. 상단은 냉정하게 말해서, 이건 뭐죠? 상단은 미끄러지는 추세입니다. 네, 그게 맞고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뭔지 모르겠는데. 네, 그래서 하여튼 이 추세면 제가 볼 때는 아, 진짜 여기서 이제 반등을 얼마큼 하느냐가 제일 중요한데 지켜봐야죠. 예, 이거 어떻게 반등은 신의 영역이니까 여기 이상은 어려울 것 같고 이 어떻게 언저리 정도인데 뭐 잘 버텨야죠. 예, 지금 저는 추가로 또 매수를 했어요. 사실 10만 4,700원에서 200주 매수했거든요. 매수를 해가지고 더 무거워졌죠, 이제. 예, 더 무거워지긴 했는데 이제 그 무거움이 어떻게든 좀 빛을 발해야 할 텐데. 예. 뭐 사실 제가 볼 때 포인트는 이번 주에 주봉으로 일단은 양봉이 나와야 되고 수급이 주간 기준으로 예, 개인이 파는 이런 수급이 나와야 된다. 근데 지금 개인이 다시 사서 조금 낮긴 합니다. 낮긴 한데 이런 식의 형태가 나타나야 이제 회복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좀 잘 되기를 진심으로, 예, 진심으로 진짜 기원하겠습니다. 저도 한번 뭐 지금은 좀 많이 힘, 좀 뭐랄까, 뭐 많이 내려놓기도 하고 어깨 힘도 많이 좀 빠졌는데요. 예, 그냥 어깨 힘이 빠진 상태로 아무튼 지켜보겠고 아마 60분봉 기준으로 70을 넘어서 이제 과매도를 한번 찍을, 아니, 과매수를 한번 찍을 것 같아요. 조만간에 찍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저도. 네, 그거는 한번 차후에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여튼 연휴 내일 저 부처님 오신 날이니까 예, 연휴 좀 잘 쉬고 또 한번 미래를 좀 고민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